병화일간 4월 아주 횡재수가 있습니다. 아, 로또라도 사야 되나? 네. 로또 한번 사보십시오. 혹시 모르는 거니까. 혹시라도 로또 <laughs> 당첨되시면 댓글 올려주십시오. 네. 이 정도로 이 병화일간이 올해 중에서 이 4월을 노려볼 만하다. 특히 병화한테 이 편재라는 게 돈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을사년 경진이라고 하는 건 나의 환경입니다. 공간. 집에 있든 직장에 있든 사업장에 있든 공부를 하는 학생이든 방송문화예술 체육인이든 그 공간에서 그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가치가 엄청 올라갈 수 있는 좋은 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기가 올라가면서 내 가치, 연봉으로 따지면 연봉 협상이 최고. 사업가들한테 내가 만든 장난감 기술이 대박이 난다는 거예요. 어우, 부럽다. 명리학적으로 근거가 있습니다. 을모 올해 이 정인이 경금, 진토를 만나면 을경합해서요, 경금이 힘이 좋아집니다. 거기다가 밑에 토생금해서 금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진다. 이번 달은 병화한텐 우주에서 너에게 이런 큰 기회를 줄 테니까 어디 한번 마음껏 가져가 봐, 이런 뜻이에요. 이거를 모르면 금덩어리가 앞에 있는데 그냥 지나갈 수가 있어요. 100% 잡으시는 분이 있고요. 50% 또는 50% 이하, 그 금이 앞에 내 앞에 왔는데 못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명리학적으로는 신강, 신약에 따라서 어떤 사주는 그거를 볼 확률이 높고 어떤 사주는 내가 개운을 좀 준비해서 최대한 끌어올 수 있겠나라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병화 여러분 반갑습니다. 병화할 땐 너무 기분이 좋아요. 병화가 태양의 에너지라서 그런가? 병화일간 여러분 이번 달 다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내 사주가 신강한지 신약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내 사주를 막 배우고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 자, 내가 불인데 나의 불쏘시개가 되어주는, 나의 기운을 주는 목이나 또 내 편인 이 불이 많게 되면, 그러니까 초록색, 빨간색, 네, 요런 게 많으면 이제 신강한 거예요. 내 불을 끄는 물, 내가 또 금을 녹일 때 에너지가 들어가죠. 그래서 금, 내가 또 생해준 토, 토금수, 토금수. 색깔, 한자 모르신 분은 요런 색깔인 거예요. 노란색, 흰색, 검은색. 자, 요런 글자가 내 사주에 많다 그러면 신약한 겁니다.
우리 지금 이제 간단히 보는 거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토가 너무 과하거나 금이 과하거나 수가 과하거나 이렇게 되면, 자, 과하다는 거는 한 오행의 숫자로는 3개 이상이어야 돼요. 월지 포함해서 3개 이상일 때는 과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병자일주인데 해월에 태어났고 또 계수가 이렇게 옆에 있다. 그러면 이제 병화가 구름에 가린 그런 이제 상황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대운에 따라서 인생 전체로 좋고 나쁨은 다른 거예요. 어쨌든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면 신약하다. 그럼 또 신약한 사주를 예를 들어 보면 병신일주는 아주 재복이 많은 원래 사주인데, 그리고 요번 달에 이제 신금이 오는 거, 내 편재가 이렇게 투간됐기 때문에 어때요? 네, 이 돈을 끌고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6월, 그러니까 이제 가을, 또 개띠, 예를 들어서, 그리고 또 뭐 신시, 뭐 이런 식으로 밑에 금기운이 많아요. 전형적인 이제 가을 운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병화가 이 금들을 관리하기가 굉장히 무거운 상황에 이 경금은 횡재수로 그렇게 쓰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금이 많았을 때, 거기다 이제 예를 들어서 신금 이렇게 투출이 되면 병신합하기 때문에 더 그렇죠. 또는 병화가 진술축미가 다 있어요. 진술축미. 그래서 무술월일 수 있겠죠? 네, 가을에 태어났고 이제 무자시고, 그런데 양띠 뭐 이렇게 되면 토기운이 굉장히 많다. 이런 경우도 이제 태양이 산에 가린 격이다. 어쨌든 토, 금, 수가 많아서 신약하게 되면 이번 달 이 편재의 기운을 100% 다 쓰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개운 의식을 준비해서 최대한 끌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토기운이 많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술토가 사주에 많아, 2개 이상 돼. 그러면 이동, 지진이 날 수 있습니다. 지진이. 그래서 이동을 한번 해주시는 게 살풀이로 좋아요. 그리고 올 여름에 바다에 가셔가지고 강이나 호수, 바다 이렇게 수기가 많은 곳에 가셔서 좀 토의 이런 기운을 유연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유연하게, 부드럽게. 토가 많으신 분들은 좀 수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말랐다 이거죠. 이렇게 될 경우에는 토가 너무 많고 특히나 이제 건토가 많다 그러면 이 경금이 탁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수기를 좀 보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수와 관련된 명상이나 독서, 일기죠. 그리고 휴식, 숙면을 취하시는데 집중하셔야 돼요. 그래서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진살, 천라지망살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신약하신 분이나 오행이 하나가 너무 많은 경우에는 판단력을 흐릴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 너무 신약하거나 너무 신강하신 분만 아니면 웬만해선 4월에 좋은 일이 훨씬 많거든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냥 약간 신약이 아니라 이제 극신약의 어떤 극단적인 사례인 거예요. 또 조심하셔야 될 분들이 수가 많다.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병자, 겨울에 태어난 해자 축월에 태어난 병자. 그런데 천간에 임수나 계수가 떴다. 그러면 수기가 굉장히 망한 거거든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 금이, 그쵸? 수가 많다라고 하면 이 금, 우리는 이번 달에 이 경금을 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금이 설기가 돼요. 힘을 못 써. 너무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이 수에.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생각을 놓아야 됩니다. 왜냐면 원래 태양은 밝고 순수하게 그냥 이제 가는 그 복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구름, 습, 비가 오는 격이에요. 이렇게 너무 물이 많으면. 그러니까 물이라는 건 계속 나도 모르게 생각을 생각을 해서 생각이 생각을 낳는 이런 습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을 탁 끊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멈추면 보인다. 생각 놓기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머릿속을 확 비우는 그런 걸 해야 돼요. 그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등산하는 거예요. 등산해서 산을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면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그리고 호흡이 돼요. 호흡. 태양으로 태어나셨는데 수가 많으신 분들은 폐대장 항문이 약하실 수가 있어요. 이 금기운이 약하단 말이에요, 원래부터. 그러니까 아주 오랜만에 기회가 왔는데 내가 자신감이 없어서 아니면 남을 눈치를 보니라고 이 기회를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신이 맑아야 되거든요. 이 나무 굉장히 좋겠죠, 신약하니까. 그래서 숲이 많은 수목원, 피톤치드 많이 나오는 수목원 같은 데도 아주 좋고요. 나 너무 막 등반하는 거 너무 싫어한다, 막 끔찍 싫어한다 이러면, 네, 이 산소 호흡, 이 공기가 아주 좋은 이런 울창한 그런 산 속에 들어가셔서 뭐 명상을 한다, 호흡을 한다거나 산책을 하는 거, 이것도 아주 도움이 됩니다. 뭐 집 근처에 있으면 더 좋고요. 뭐 맨발 산책 같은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좋고요. 그래서 금기가 워낙 약하니까 호흡법을 하시는 게 좋은데, 깊게 들이쉬고 내쉬고 이게 자연스럽게 돼요. 우리가 이제 유산소 운동이라든지 등산을 한다든지 공기 좋은 곳에 간다든지 그러면. 그리고 병화일간 4월에 이 경진월이라고 하는 이 경금은요, 해외여행하고도 연관이 많아요. 해외여행. 사업하는 분들은 어떤 내가 개발한 게 대박나는 그런 수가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해외 런칭이 된다거나 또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내 프로젝트가 협업해가지고 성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 지점에 그것들이 확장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큰 기업이라면 해외까지. 그래서 어쨌든 이제 병화일간이 이 수기가 너무 많아서 근기가 약할 때는 이 나무의 기운을 쓰는 게 좋다. 그래도 병화일간 이게 겨울생, 병자일주 겨울생은요, 올해 나쁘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4월 많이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병신일주, 병자일주, 병진일주. 그러면 이제 신자진 운동을 해서 아래에 신자진 이런 글자가 많아요. 그래서 수기가 굉장히 왕한 거거든요. 그럴 경우도 제가 말씀드린 금과 목과 불을 써야 된다. 그러니까 생각을 멈추고 행동해야 된다. 이 불은 행동하라는 거죠. 운동하고 아까 말씀드린 요거는 공기 좋은 데 가가지고 호흡하고 이제 금기운도 더 올라간다. 그리고 병인일주, 병오일주, 병술일주. 자, 요런 일주들은 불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 편재가 녹아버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다가 위에 이제 병정화가 좀 더 떴다라고 하면 이 편재, 이거는 이제 너무 보여요. 놓치지는 않아요. 와, 나한테 기회가 왔구나. 이거는 감이 좋아서 병인일주, 병오일주, 병술일주 분들은 딱 알아요. 그런 감이 좋으니까. 그런데 군겁쟁자라고 하죠. 내 사주에 금기운이 너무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편재가 딱 와버리면 이 편재가 너무 귀한 거야. 그래서 너무 급하게 서두르다가 욕심을 이제 내고 또 나만 기회를 본 게 아니라 다른 경쟁자들도 이걸 탐을 낸단 말이에요. 이 기회에 도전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뭐라고 할까, 피 튀긴다? 너무 경쟁적으로 이 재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진사 지망으로 내 판단이 흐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수를 써야 됩니다. 수는 뭐죠? 신중성. 금을 써야 됩니다. 금은 뭐죠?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고. 그렇죠? 뭔가 예를 들어 내 필로만 가지 말고 검색도 많이 해보시고 여기저기 조언도 많이 들으시고, 그리고 내가 하루 이틀 더 혼자 그 생각을 숙성하는 그 시간, 이런 부분이 보완이 되면 100%는 아니더라도 네, 이 편재에 뭐죠? 좋은 거 많다 그랬어요. 인기, 횡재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병인일주, 병오일주, 병술일주 금방 말씀드린 그 개운법 쓰시면 되겠고요. 또 어른새는 콕콕 집어드리는 걸 또 이제 좋아하시니까, 직장운은 직장에서 이제 사주가 극신강, 극신약만 아니라면 최소 70%는 4월 달에 이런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기회를 잘 포착하세요. 직장인들은 직장운이에요. 내 아이디어가, 내 프로젝트가 먹힌다. 그래서 성과를 냅니다. 어떤 결과를 냅니다. 인정받을 수 있다. 사업하시는 분들, 사실은 사업운이 좀 좋아요. 병화일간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 편재라고 하는 거는 공간의 이제 이동이거든요. 공간의 확장이거든요. 그래서 내 영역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인관계도 굉장히 넓어지고, 그러니까 사람들 많이 만나고 일을 벌리시는 거 굉장히 good. 그렇게 됐을 때 특히나 또 이렇게 식신을 깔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번 달엔 나나 또는 내 팀원들 중에서 아주 기발한 상품이 개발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장에서 먹히는 제품으로 런칭될 수 있습니다. 도전하시고 확장해 보십시오. 그리고 많은 직원들한테 기회를 많이 좀 주시면 좋겠어요. 예, 병화일간 리더분들은, 또는 내가 좀 발명, 기획, 창작, 이런 방송문화 예술 쪽에서, 또는 온라인, 이런 유튜브 하시는 병화일간 분들, 또는 이런 타로나 철학하시는 병화일간 분들은요, 굉장히 이번 달에 뜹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열심히 한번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 오픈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좀 좋죠. 이 편재라는 건 오픈 마인드인 거거든요. 오픈 마인드. 세 번째는 뭐 어떤 사업이나 직장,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그냥 일단 일반 그냥 주부님이시고, 자식이 어떠냐, 이런 부분을 좀 봐야 되거든요. 자식운도 굉장히 좀 좋죠. 이 식신이 여성분한테는 자식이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자식 위에 이 좋은 편재의 기운이기 때문에 아주 좋다. 그런 아까 말씀드린 수가 너무 왕할 경우에는 재생살이 되기 때문에 남명 같은 경우에는 자식의 조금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으니 좀 자녀 심리나 이런 부분들을 잘 좀 살피는 게 좋겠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건강운. 네.
또 제가 이제 기 어떤 수련 이런 거를 오래 하다 보니까 이 오행을 연구해가지고 기수련하고 접목을 많이 임상에서 한터라 이게 이제 인기가 <laughs> 많고 적중률이 끝내준다. <laughs> 이런 상담하다 저도 알았는데. <laughs> 자, 그래서 이제 병화일간 분들은 건강하세요. 건강하신 분들은 많아요. 워낙 이렇게 밝고 긍정적인 그런 분들이라. 근데 이제 4월에는 건강 부분은 특별히 신경 쓸 필요가 없고, 또 개인 사주를 전체를 대운이랑 봐야 정확하게 어떤 장기가 안 좋고 뭘 준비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단식적으로 엄청 병화일간이 4월 달에는 공사다망해요. 바빠요. 그러니까 내 에너지, 원기, 이 부분이 좀 떨어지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 금기운을 놓치지 말아야 되거든요. 기관지, 감기 조심하시고 비염이라든지 축농증, 이런 거 좀 잘 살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배, 도라지 이런 거 집 있잖아요. 이런 거 매일 내가 한 개씩 먹었다 그러면 두 개, 세 개 이렇게 좀 챙겨 드시는 그런 거 하시면 되게 좋겠고, 음식 같은 경우에는 흰색 있죠. 배도라지도 다 흰색이잖아요. 무를 활용한 주부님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매일매일 삼시세끼 뭘 먹어야 되나 우리 그 고민이잖아. 그런데 그 무를 활용해가지고 이 4월 달에는 음식을 좀 많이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무나물, 무무침, 생채, 무조림, 많잖아요. 그쵸? 이 무가 이 폐를 건강하게 해주고 기관지를 건강해주게 하는 데는 가성비 짱입니다. 요즘에 물가가 올라가지고 도라지니 배니 너무 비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무를 많이 활용해 보시라. 네, 이건 생활 속의 팁 <laughs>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원기 회복 쪽으로 그런 부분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병화일주분들은 폐, 대장, 항문, 기관지 이런 거 관리 잘 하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병화일간 여러분들 이번 달 아주 좋은 1년 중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운이니 뭔가 자기 관리를 잘 하셔서 정신을 항상 맑게, 눈을 반짝반짝 거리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고 그러십시오. 그래야지 기회를 내가 볼 수가 있거든요. 내 앞에 아무리 금덩어리와 기회가 와도 내가 사람들을 만나지 않고 활동하지 않으면 그냥 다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활용하시고 좋은 일 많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좋은 일 있으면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 보람스럽겠고요. 그리고 내 사주가 이제 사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신약인지 신강인지 저 전혀 몰라요. 너무 궁금해요. 이제 이렇게 댓글 올려주시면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신강인지 신약인지 정도는 간략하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